오늘 아침은 여호수아 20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. 도피성. 그래서 권사님, 집사님들이 이 도피성이 뭔지는 잘 아시죠? 학생들이 이렇게 학교에서 시험을 보면은요, 요즘은 하도 시대가 좋아져서 요즘은 어린아이들 학교 가면 이제 그 아이의 주민등록번호, 이름이 이제 다 컴퓨터에 등록이 되잖아요. 그러면 나이스라고 하는 정부에서 만든 시스템이 있어서요. 그 학생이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렇게 다 학교 지나가면 그 아이의 모든 기록이 컴퓨터로 다 이렇게 입력이 돼 있어서 학부모가 이렇게 주민등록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서 보면 자기 애에 대한 기록이 다 이렇게 올라와요. 막 구구절절이 다 올라오는데, 예를 들어서 어떤 시험을 보면은, 시험을 보잖아요. 그러면 그 시험 점수를 뭐 당연히 올리고, 거기 다음에 뭐 어떤 문제 틀리고 어떤 문제 맞고까지 다 올라와요. 정오표라고. 그래서 정오표라고 그런 게 딱 있어서 1번 문제를 맞았다, 뭐 2번 문제는 틀렸다, 이것까지 다 표시, 그냥 세세하게 그렇게 정오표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. 정오표. 정오표. 시험, 뭐 이렇게 수학 능력 시험, 수능 시험 끝나면 또 신문 같은데 그 답안지 정오표가 딱 올라오잖아요. 컴퓨터에도 올라오고 신문사에서 신문에도 이렇게 실어주고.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가 시험 본 점수를 이렇게 미리 다 나중에 발표하기 전에 자기가 적어와서 그 정오표 보고 이렇게 맞춰서 자기가 몇 점 맞았다 미리 알게 이렇게 다 해주잖아요. 정오표. 정답과 오, 오답, 바른 답과 잘못된 답, 그른 답, 정오표 이렇게 해가지고 다 구별이 되잖아요. 우리가 인생 살면서 학생이라면 답을 정답만 맞추면 얼마나 좋겠어요? 100문제면 100문제 다 정답만 맞추고 200문제면 200문제 다 정답만 맞추면 뭐 얼마나 좋겠어요? 시험 보는 족족 100문제면 100문제 다 정답, 200문제면 200문제 다 정답, 300문제면 300문제면 정답. 그런데 그러지 못하잖아요. 물론 그 만점 맞는 아이들도 뭐 있지만 그렇지 못하죠. 대부분은. 대부분이 아니라 뭐 몇 명, 60만 명 시험 보면 그 중에 만점 맞는 애 몇 명 빼놓고는 다 이렇게 틀리잖아요. 뭐 조금 틀리네, 많이 틀리네. 오답을, 정답이 아니라 오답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, 예, 참 속상하죠. 자기가 정답 맞추면 기분이 좋겠지만 정답이 아니고 오답을 쓰면. 근데 이게 학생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. 인생이 인생 살면서 우리가 수많은 그 판단을 하는데 바른 정답의 판단만 하면 좋은데 오류를, 오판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제대로 된 판단하지 않고 오판을 해가지고 인생의 낭패와 어려움을 겪는 게 참 많잖아요. 이제 매해 연초가 되면 혹은 이렇게 연말이 되면 그 해에 우리나라 기업 순위 이런 게 발표가 돼요. 그 해에 자산 순위로 뭐 대한민국의 기업의 1등부터 10등까지가, 그러면 뭐 1등은 뭐 항상 삼성, 그 다음에 2등부터 쭈루루룩 이렇게 10등까지, 혹은 뭐 어떤 신문은 20등까지, 어떤 신문은 30등까지 이렇게 순위를 발표한 걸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그런데 지금부터 10년 전의 순위, 그리고 지금부터 20년 전의 순위, 그리고 20년 전 다음 또 10년, 30년 전 순위를 보면 그 1등부터 30등 혹은 20등 기업 순위가 쉴 새 없이 바뀌는 거예요. 계속 바뀌는 거예요. 계속. 그래서 한때는 대우그룹이, 김우중 회장의 대우그룹이 1등이던 시절도 있었어요. 2등이 삼성이고. 그런데 지금은 대우는 사라졌잖아요. 대우 사라졌잖아요. IMF 거치면서. 참, 그 순위가, 아시아나가 과거에는 뭐 7등까지 가던 시절인데, 아시아나 지금 없어졌잖아요, 거의. 다 이렇게 공중 분해됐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 회장들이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. 내가 우리 회사가 어떤 투자를 해야 되겠다, 뭐 어떤 결정을 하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, 그 판단이 정답 판단을 했으면 그 회사가 더 크고 잘 갈 텐데 그러지 못하니까 오판을 하는 거죠. 회장이, 그 회사를 경영하는 회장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고 판단을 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그게 오판이 돼가지고 회사가 망하는 결정. 아시아나라는 회사가 대우건설이라는 그 자기들이 금호건설이 있었지만 우리가 더 키워야 되겠다. 그래서 저 대우건설을 인수하면 우리 회사가 이제 지금 7등이지만, 대한민국에서 7등이지만 우리가 저 대우건설을 인수해가지고 합병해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더 커가지고 이제 3등, 4등 올라가겠다 판단하고, 그래서 그걸 딱 샀는데, 그런데 그게 잘못돼가지고 승자의 저주가 돼가지고 오히려 회사가 망하는 결정이 돼버렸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그 일 때문에 어렵고 어렵고 하다가 결국은 아시아나가 이렇게 지금과 같이 됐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다 그런 거예요. 우리가 모두 다 그렇게 판단하면서 살잖아요. 젊은 남녀가 결혼을 하면서 저 남자 만나서 살면 내가 한평생 행복하겠거니, 혹은 저 여자 만나서 내가 이제 결혼하면 행복하겠거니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그 결정한 결혼이 그 인생에 그냥 어려움이 돼가지고 막 그냥 지옥과 같은 삶을 살다가 이혼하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고, 그런.
참 속상한 게 많잖아요. 네. 요즘은 또 뭐 하루가 하루가 뭐 다르게 애들을 학대하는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, 그냥 애들을 때려 죽이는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. 아니 옛날부터 원래 그렇게 애들 때려 죽이는 게 많았는데 뉴스에 안 나왔던 것이 요새는 뉴스가 많이 나와서 그러는 건지. 제가 이제 저녁에 설교 하나 듣는데 어떤 설교 들으니까 그러더라고요. 목사님이 왜 이렇게 요즘 아이들을 많이 때려 죽이는 일이 많은가 하면 이 부모들이 소돔과 고모라의 자식들이라, <laughs> 소돔과의 고모라의 자식들이라 그런다고 어떤 목사님 그렇게 설교하시더라고요. 그 부모 세대가 그 앞 세대들이 그 죄악 가운데 막 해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이 제대로 이렇게 인간답지 못하게 자라난 아이들이 부모가 돼서 애들을 낳다 보니까 그냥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설교하시는 목사님도 계시던데, 이유가 어쨌든 간에 그 판단이 또 잘못되는 오판이죠. 네. 그래서 지난번에 무슨 정인이 사건도 보면 그 부모가 애를 입양하면은 그냥 이렇게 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인정도 받고 할 것 같아서 덜컥 그냥 자기들이 자식 잘 낳는 그 가정이 자기 자식도 있는데 애 하나 입양하면은 다 이렇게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이렇게 인정받고 훌륭하다고 소리 들을 것 같아서 딱 입양을 막상 했는데 결정을 했는데 오판이 됐던 거죠. 애 하나 키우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. 남의 피, 남의 자식을 키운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. 자기 자식도 힘든데. 그러니까 그 부모가 이제 젊은 부모가 그 애를 키우다가 그냥 힘드니까 스트레스 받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불상사가 또 벌어지잖아요. 오판. 인생 살려면 우리가 뭐 기업 회장도 오판할 수 있고, 우리 일반 개인도 오판할 수 있고, 젊은 사람들도 오판할 수 있고, 뭐 학생들은 시험 보면서 답을 이걸까 저걸까 헷갈리다가 이걸 찍었는데 이게 틀리고 <laughs> 이렇게 오판할 수가 있고, 하여튼 많잖아요. 네. 전쟁 때 군인들도 오폭, 오발이라고 하잖아요. 우리 편 총에 죽는 일이. 예. 최첨단 무기를 갖고 있는 미군이 그냥 전쟁터를 손금 보듯이 보는 미군도 전쟁하면은 15%는 자기 편 총에 맞아 죽거든요. 요즘 미군. 예. 과거에는 50%였대요. 미군도. 그러면 그렇게 무기가 좋은 미군도 과거에는 50%, 요즘 최첨단 무기를 써도 15%는 자기 편 총에 맞아 죽는, 자기 편 미사일에 맞아 죽는데, 하물며 뭐 다른 나라 말할 것도 없고. 그러니까 오판하는 거예요. 오폭하고 오발하고 잘못된 결정이 우리는 다 있어요, 인생에는. 그러면 낭패잖아요.
그러면 이제 잘못 결정하고 잘못 선택하고 잘못 이렇게 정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대책이 없잖아요. 대책이. 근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렇게 인생 살면서 그렇게 잘못된 오판을 하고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잘못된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 피할 수 있는, 도망갈 수 있는 도피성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도피성이 되시죠. 예수님께서. 제가 어제 자료를 보니까 작년 한 해 동안 자살한 사람이요, 12,800, 한 13,000명 가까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작년 1년 자살한 사람이 13,000명인데 작년 1년에 코로나로 죽었던 사람보다 한 10배쯤 되잖아요. 그러니 우리가 코로나, 코로나, 코로나 하고 그냥 온통 코로나로 하는 그 와중에 소리 소문도 없이 13,000명이 자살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자살 연구하는 학자들이 말하기를 이렇게 코로나건 전쟁이건 위기가 벌어지면 사람들이 긴장해서 더 자살을 안 하다가 이제 그 긴장이 약간 느슨해지면 더 죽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올해가 문제라는 거예요. 올해가. 작년에 13,000명 죽었다고 하면은 올해는 틀림없이 작년보다 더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. 작년에는 코로나니까 모두가 위축되고 긴장해서 이렇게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도 이렇게 더 자살을 못하다가 이제 긴장이 풀어지면 더 많이 폭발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걱정이라는 거예요. 참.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괴로워서 자살을 하겠어요. 뭔가 자기가 인생 살면서 잘못 결정하고 잘못 판단한 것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버티고 버티다가 더 버틸 수 없으니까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데, 만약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았다면 거기 피하면 되는데, 예수님께 피할 수만 있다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, 근데 안타깝게도 그걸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또 가는 거잖아요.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극한 상황에 처하고 막다른 골목에 처하면 우리는 예수님께 피할 수가 있잖아요. 맞죠? 집사님 맞죠? 네. 그래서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면서 바라기는 우리가 인생 살다가 정말 우리도 실수할 수 있고 잘못된 판단을 하고 어렵고 힘든 시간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도피성 되신 예수님에게 피하셔서 예수님의 그 품 안에 안기셔서 위로받으시고 회복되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또한 우리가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것이고 곳곳마다 교회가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도피성이 되어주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이 교회가 사실은 이 세상의 도피성이잖아요. 여기 보면 에브라임사 이제 세겜과 헤브론과 게데스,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지만 오늘 우리 시대에는 사실은 교회가 도피성이잖아요. 힘들면 괴로우면 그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교회 와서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영으로 이렇게 만나고 위로받을 수가 있다면 사실은 도피성 역할을 하는데, 그래서 교회가 너무나 중요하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 무지개 교회가 우리 동백 지역의 도피성 같은 역할을 하고, 우리 권사님 하시는 사랑의 교회는 또 그쪽에 도피성 역할을 하고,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교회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도 더욱더 중보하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주님이 우리의 도피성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 세상에서 환난당한 자, 낙심한 자, 오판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이 예수님의 품에 도피성으로 나오게 해주시고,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 시대에 도피성 역할을 잘하도록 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여!